여러분, 동안 샬롬 하셨죠? 네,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다른 복음은 과연 무엇인가라는 다른 복음은 무엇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공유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 말씀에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 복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복된 소식. 자, 그 복된 소식이라는 것이 저 여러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기쁜 복된 소식이죠. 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된 소식. 그런데 그럼 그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공유하면서 과연 그러면 그 다른 복음이라는 것이 혹시 우리에게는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잘 알아보고, 예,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소망하며 임재 안에 거하는 저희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에 네트워크가 이렇게 많이 발전함으로 인해서 알지 못한 세계들을 지금 알게 되죠. 전에는 저희들이 그 북한의 이런 그 그리스도인들, 지하교회 그리스도인들, 또 뭐 중국 지하교회, 뭐 이런 정도의 그 공산국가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인들, 기독교를 박해하는 것, 그 정도에까지 알고 있었고, 뭐 이렇게 무슬림들이 박해하고 하는 것은 그냥 박해한다는 거, 뭐 그리스도인들을 좀 아주 그들어가는 적 삼극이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아주 박해하는 수준이 공산국가보다 더 아주 잔인하고 공산국가 못지않게 북한의 이렇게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그 박해하는 그들의 보다 더 못지않게 지금 굉장히 심한 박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네트워크가 이렇게 발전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알게 됐지요. 예, 정말 너무나 이 무슬림들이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무슬림들. 그러니까 무슬림들은 알라신이라는 아람, 이렇게 무함메드 그 족속들의 그 알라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무슬림. 그런데 그 무슬림들이, 무슬림의 이 단체들이 정말 전 세계로 지금 너무나 많이 뻗쳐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희들이 이 수단 같은데, 아프리카 이 수단 같은데 이렇게 고 이태석 신부님이라고 그분이 이렇게 그쪽에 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막 정말 의료 이 연약한 자들 고쳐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했을 때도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박해했다는 소식을, 물론 뭐 서로가 신앙들이 같지 않으면 서로가 좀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 정도인 줄이라는 것은 생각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지금 뭐 수단, 소말리아, 이란, 나이지리아, 뭐 이런 말할 수 없어요. 지금 제가 너무 놀란 것은, 제가 너무 놀라서 이렇게 그 무슬림 지역이 도대체 무슬림의 국가가 무슬림을 섬기는 그 무슬림 단체 국가가 어딘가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수도 헤아릴 수도 없는 많은 그 나라가 무슬림에 속해 있어요. 막 40국가도 넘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국가들이 지금 우리나라도 이 무슬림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이렇게 호주에서 보니까 무슬림들이 거기는 아주 거의 그 굉장한 이 직업들을 가지고 있어요. 뭐 에어포트, 뭐 이런 교육계에서도 이 히잡 쓴 사람들, 여인들이, 히잡 쓴 여인들이 아주 굉장한 중책들을 다 맡고 있고 대단히 아주 활발하게 전 세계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런데 이 무슬림들이 어디에 이 뿌리인가 그거를 알 때 보면, 그래서 알아보면은 그 무슬림들이 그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만 알라신을 섬기는 사람들인데, 이 알라신이 어디에서 나온 그 후예들이냐면은 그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낳기 전에 아브라함이 그 애굽의 하갈 여인, 애굽의 그 하갈, 애굽 여인의 하갈이라는 여인의 여인에게서 이렇게 아들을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이잖아요. 그 이스마엘이 이렇게 약속의 씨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사래한테 이스마엘과 하갈이 쫓겨나잖아요. 쫓겨나서 이 사래가 이렇게 쫓아내는 바람에 쫓겨나서 그들이 이제 이렇게 나라를 이루고 국가를 이루고 하다가 그들 중에 이제 알라라는 그런 신이 알라라고 그러면서 그 신을 삼아서 그들의 후예죠. 그들 후예에서 그와 무함메드라고 하는 그 선지자라 그러면서 그 선지자라고 그러면서 그 족속들이 지금 이 무슬림이죠. 무슬림들의 그 단체고 그 족속들인데 너무나 세계적으로 지금 무슬림이 지금 아주 너무나 많이 이렇게 속해 있어서 정말 정말 이란, 이라크, 아랍 뭐 이렇게 이루 말 없으심이 이레트레아, 이레트레아 막 이런데 그 얼마나 심하게 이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는지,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기독교를 박해하는 것을 기독교인이 되려면은 그때부터 자기 목숨을 다 이제 이미 죽은 목숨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정도로 예, 그런다. 그럼 오늘 이렇게 다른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공유할 때 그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라서 그들이 섬기는 조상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을 섬기는 사람들, 아브라함이 자기네 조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알라신이라고 하는 무함메드 이 족속들이 이 아브라함을 조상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가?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께로만 나오기 때문에 약속의 씨가 아니다는 거죠, 그들은. 그래서 이 소말리아에서 얼마 전에 있던 그런 사건을 보면은 정말 소말리아뿐이 아니고 수단, 이집트, 아니, 지금 이 무슬림들의 단체가 너무 확산이 돼서 너무 기독교들을 박해하는데 여자들은 거의 이렇게 물건 취급을 해요. 이 노예 취급을 하고 이 사람이라고 뭐 자기네들의 그냥 자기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존재, 그런 것이 보면은 이 하나님하고는 다른 것이잖아요. 그들이 섬기는 아브라함의 자기 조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들은 바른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고 여자들한테도 그렇게 안 하죠. 여자들을 말할 때 에베소서 5장 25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기를 죽어서까지 이 교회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남편들을 보고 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그랬고, 골로새서 3장 19절에도 남편들아 아내를 괴롭히지 말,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히지 말라. 에베소서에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러 성경 66권에는 아주 연약한 자들과 이 여인네들을 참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이렇게 항상 과부의 재판장이시고, 그래서 이 연약한 여인들의 편을 참 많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으로 품는 그런 걸 봅니다. 그런데 왜 그 무슬림 세계에는 그렇게 여자들을 아주 노예 취급을 하고 이렇게 자기들의 어떤 물건 소유물 이상 감정을 안 갖는가? 그런 걸 보면 정말 이게 복음을 바로 받지 못, 자기들이 말하는 우리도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말을 하지만 바른 교훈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사야서 29장 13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시죠. 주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존경한 거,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존경하고, 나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이 다 말뿐이다. 그 마음은 그들에게서 멀리 떠났나니 나를 경외하면 사람의 교훈을 따랐습니다. 그렇게, 예, 사람의 교훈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다 그랬어요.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하고 다르게 그들이 그렇게 하는가? 그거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고 사람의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그거는 복음이 아니다 그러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정말 사람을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혀 하셔서 우리 사람을 살려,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렇게 죽으시기까지 했는데, 그들은 아주 사람을 무슨 파리 목숨처럼 생각해서 자기들하고 맞지 않은 모든 자들은 다 그냥 화형, 총살, 여자들도 때리고 이런 거는 너무나 심각합니다. 왜? 다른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이 아니고 사람의 계명을 좇았기 때문에 그러지요. 예, 그들의 입으로는 나를 경외하고 이렇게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사람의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다. 이렇게 이사야 29장 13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을 알라신이라고 하면서 무함메드의 그 어떤 선지자의 가르침이고 자기들도 아브라함의 조상이라 하지만 그들은 사람의 가르침. 그래서 교훈을, 사람의 교훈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다른 복음이죠. 그거는 이 복음이 아니죠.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복음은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잖아요. 그 아름다운 소식은 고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복된 소식을 보고 그러는데 그들에게는 그런 것이 없죠. 알라가 어떻게 구원을 해줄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라는 자기만을 위해서 나만을 숭배해라. 딱 그런 어떤 바르지 못한 복음이 아니죠. 받지 못한 사람의 가르침일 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한테도 그렇게 노예 부리듯이 아주 물건 짐짝하듯이 그렇게 함부로 하고, 어떤 여인이 파티마라는 여인이 소말리아에서 자기가 그렇게 너무나 이렇게 알라라는 신한테 그렇게 경배하고 어찌 그런데 평안이 없어요. 왜? 생명이 없기 때문에 평안이 없죠. 평안이 없어서 정말 너무 평안이 없다 했는데 어떻게 하다 우물가에서 어떤 분을 한번 만나게 됐는데 여자가 히잡을 쓰지 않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냐고, 히잡 안 쓰면 당장 당국에서 잡아다가 막 총살시키고 하는데 그러냐 그러니까 나는 두렵지 않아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그 파티마라는 여인이 너무 거기에서 감동을 받은 거예요. 16살 소녀가. 그래서 자기도 예수님을 그때부터 자꾸 알고 싶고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그 우물가에를 이렇게 갔더니 그 여인을 다시 만나고 싶어서 갔는데 두리번 두리번 하니까 그 여인이 동굴 속에서 나와서 나오니까 나도 좀 예수님을 알고 싶다 이렇게 파티마라는 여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예수님이라는 그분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막 설레이고 이 파티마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 여자가 동굴 속, 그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 동굴 속으로 데리고 들어간 거기는 몰래 숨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우리 이 파티마라는 이 소녀가 세례를 받고 그렇게 그러죠. 이렇게 거기를 집회가 있을 때마다 만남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또 알라를 다 무슬림들인가 잘 섬기죠. 잘 이렇게 섬기다 보니까 딸의 행동이 이상하니까 시집을 급하게 보내려고 보내는 게 이제 그 알라를 잘 가르치는다고 하는 무슨 고위 간부직한테 시집을 가라, 너 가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가기 싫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막 뺨을 때려버리고 여자를 막 아무리 짐승 취급을 막 하는 거예요. 왜? 바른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들 여자를 사랑하라 하셨는데 바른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니한테 무슨 권리가 있다고 그래, 가라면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정말로 이렇게 팔려가지요. 팔려가다시피 해서 시집을 가서 아이를 하나 낳게 되는데 12살 된 해에 이 아이에게도 이제 엄마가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가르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성경을 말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12살 된 해에 일이 터져갖고 이 12살 된 해에 그 남편이라는 사람이 뭐 남편이라고 얘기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그냥 그러죠. 이름을 부르고 막 신처럼 막 그렇게 그런 저기가 이 12살 딸을 갖다가 50살, 50살 된 남자한테, 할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손녀딸밖에 안 되는 그런 저기죠. 그런 사람한테 결혼을 시키겠다 하죠. 그래서 거기서 이 딸을 갖다가 그리스도인한테 몰래 탈출시켜서 케냐를 보내면서 자기는 그 딸을 보내는 거에 그 대가로 해서 이 자기 남편한테, 정말 남편도 아니죠. 그런 사람한테 너무너무 두들겨 맞으면서 도망간 딸이 빨리 피해 갈 동안 자기는 거기서 매 도구로, 그 사람의 분노의 도구로 맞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런 사건들이, 사건 사고들이, 그리고 막 총살령을 시키고 기독교인이라면 뭐 재판도 없이 화형을 시키고 이런 막 총살시키고 뭐 이렇게 하는 모든 그런 것들이 이 무슬림의 세계에서는 왜 바른 복음을 받지 않았는데 알라라는 신이 자기들도 아브라함의 조상이요, 아브라함이 자기들의 조상이요, 알라라고 하는 그 신을 갖다가 그 신은 바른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마귀의 일종일 뿐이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근데 그런 세계에 지금 그런 것들이 우리는 뭐 북한에서나 이렇게 중국에서나 뭐 지하교회 이런 데서나 막 그런 박해가 있고 막 이래, 북한에서는 뭐 성경책도 뭐 한 장 찢어갖고 갖고 다닐 수도 없고 그거 걸렸다 하면 바로 뭐 이렇게 총살령이고 막 그렇지요. 뭐 어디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서 평생을 종신형을 산다든지 너무너무 고통을 당하지요, 지금.
그러니까 공산국가만 그런 줄 알았었는데 이 네트워크가 이렇게 발달됨으로 인해서 정말 그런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이 네트워크의 그런 정보로 해서 들어가 보니까 너무나 많은 국가들이 이 정말로 이 무슬림들이 너무 많아서 기독교인들을 이루 말할 수 없이 너무나 너무나 박해를 하는 거예요. 그냥 목숨 내놓고 이렇게 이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날로부터 그들은 그냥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예 그날부터는 내가 이제 내 죽을 날이 오늘일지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늘 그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이 무슬림들 지금 뭐 수단, 소말리아, 뭐 이레트레아, 뭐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이란, 이라크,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수도 헤아릴 수도 없는 국가들이 다 그렇게 기독교를 그렇게 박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여태껏 이제 서서히 밝혀지게 된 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뭐 조금씩은 알고는 있었지만 이 정도로 심하다 할 정도로 몰랐었죠. 다 그렇게 지금 굉장한 지금 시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도 이 무슬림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지금 전 세계로 이 히잡 안 쓰면 여자들 다 죽이고 막 그래서 그 히잡에 대해서도 막 말이 많고 그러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면 그 무슬림들이 바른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독교를 박해한다면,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하고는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과연 그런 바른 복음을 받았는가? 그것을 무슬림하고 어떻게 다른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슬림들은 기독교를 박해해서 자기들의 신만을 이렇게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우리 정말 교회를 다닌 기독교인들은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말씀 지켜나가고, 그 말씀이 정말 전부 다 사랑이죠. 사랑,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인데 그 사랑을 얼마나 지금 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그 무슬림들도 그 뭐 꾸란인지 하는 거, 그 뭐 그런 것을 그렇게 뭐 외워서 마음에 넣고 또 뭐 이렇게 하루에 뭐 그냥 5번씩 기도하고 길 가다가도 시간 내면 엎어져서 길가에서 엎어져서 기도하고 막 굉장하죠. 그들의 믿음을 보면은 그것이 자기들의 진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고 강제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국가에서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죽기 때문에 막 그것을 강제로, 그러니까 기쁨이 없이 다 그렇게 억압적으로 하는 그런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로 사랑하셨죠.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복음인데 그들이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은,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조상이 자기들이 조상이라고 하는 그들의 복음은 사람을 오늘 이사야서 29장 13절처럼 사람의 계명을 따라서 했기 때문에 복음이 아니죠. 다른 복음이죠. 다른 복음. 오늘 정말 갈라디아서 1장 8절 말씀처럼. 그렇다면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과 또 우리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이 생활이 되지 않는 그런, 뭐 한 주에 일주일에 한번 쓱 교회 갔다 와서 뭐 자기 세상 무슬림들과 똑같이 대하는 거예요. 자기 이기주의 나를 섬겨라 하는 알라처럼 그래서 정말 자기들의 그거에 복종하지 않으면은 이런 말할 수 없이 여자고 남자고 막 두드려 패고 때리고 막 이렇게 자식도 막 갖다 팔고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갖다 팔고 그런 상황이 있죠. 그리고 요즘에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죠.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종교인이죠. 종교인들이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정말 얼마나 이 삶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는가, 주님하고는 전혀 먼 생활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번 가서 정말 그 주문 외우듯이 주기도문하고 뭐 사도신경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은 전혀 아닌 정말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시대에 너무나 엄청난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 교회에 다니는 종교인들 사이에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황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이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다른 복음이 아닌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사랑하는 목숨까지도 그 기독교인들은 지금 뭐 무슬림 지역이나 이런 데 공산국가 뭐 이런 데서는 자기 목숨을 딱 내려놓고 하잖아요. 그만큼을 사랑하고 있는가. 정말 그냥 자기 좋을 대로 자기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천국은 가고 싶고, 그리고 또 생활에서 또 예수님한테 맨날 다오 다오 다 주세요 주세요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자기 위주로 하는 것은 그거는 무슬림이라 다를 바가 뭐 있냐. 다른 복음 아닌가. 우리 이 갈라디아서 1장 8절에 말씀하시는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 그 사랑이에요. 사랑. 그 복음이 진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자신이 아닌 우리 인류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처럼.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그 어떤 신앙생활이나 이런 것들은 무슬림들이나 다를 바가 없는 다른 복음을 받았다. 그렇게 지금 교회에서도 지금 그런 일들이 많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의 이 바른 복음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투쟁하면서 오늘 또 하루하루를 정말 자신을 잘 성찰해야 되죠. 지금 우리 정말 기독교인들이 바르게 하지 않으면은 그런 다른 복음을 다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직 진리시고 말씀 안에 거해야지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자신이 바른 복음을 받고 있는가 없는가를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주님이 우리 안에 임재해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야지만 임재하실 수가 있는가를 저는 매번 이렇게 이제 그것을 임재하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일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고 하루에 뭐 두 번씩도 좋고 세 번씩도 좋고 뭐 너무나 저기 하면 꼭 그렇게 어느 시간에는 주님하고 꼭 교제를 할 수 있는 그 기도 시간을 정하고 말씀을 외워서 자기 마음판에 넣어서 내가 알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실 수 있도록 하고 주님 예수님과 항상 대화 요청해서 끊임없이 일을 하면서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과 대화하고 하는 그런, 자다가도 일어나서 우리는 예수님을 불러야 돼. 주님 사랑해요. 그리고 이 사랑이 끊임없이 샘솟아 나게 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항상 주님하고 함께 해야지만 임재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정말 이 무슬림이나 아니면 정말 다른 그런 것들처럼 다른 복음이 아닌 바른 복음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과 기도와 주님과의 대화 시간이 항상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동안도 샬롬.